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에서의 분노를 풀 수 있을까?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 야곱은 거기에 머물렀습니다. 그는 자기가 가진 것들 가운데 자기 형 에서에게 줄 선물을 골랐습니다. 그것들은 암염소 이백 마리와 숫염소 이십 마리와 암양 이백 마리와 숫양 이십 마리와 젖먹이는 암낙타 삼십 마리와 그 새끼들 삼십 마리와 암소 사십 마리와 황소 열 마리와 암나귀 이십 마리와 순나귀 열 마리였습니다. 야곱은 그날 밤을 지내며 형 에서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야곱은 이 선물들을 떼로 나누어 종들에게 맡기고 때와 때 사이에 거리를 두어 순서대로 보내도록 지시했습니다. 선물로 형의 화를 풀고 자신의 안전을 위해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알고 있었고 간절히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여전히 두려워하며 자신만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선물을 준비하고 보낼 계획을 세운 것은 형 에서의 화를 풀고자 하는 야곱의 노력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야곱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연약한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항상 보호하십니다. 야곱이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는 우리의 노력이나 행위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려움과 걱정 속에 있으면 우리의 눈에는 당연히 문제가 더 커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방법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재정적으로 문제가 생길 때에도 기도를 먼저 하기보다는 먼저 대출을 알아보고 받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내 힘이 안 되면 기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슨 문제이든 두려움이 오더라도 기도부터 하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두 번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만이 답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야곱은 그것들을 여러 떼로 나눠 각각 자기 종들에게 맡기고는 말했습니다. 나보다 앞서 가라. 그리고 가축떼 사이에 거리를 두고 가라.
야곱은 가장 앞서 가는 떼에게 말했습니다. 내 형님 에서 어른께서 너희를 맞으러 와서 너희들은 어느 집 사람들이며 또 어디로 가는 길이냐, 너희 앞에 가는 이 짐승들은 누구 것이냐 라고 물으시면 너희는 이것들은 주인 어른의 종 야곱의 것인데 그의 주인 에서 어른께 보내는 선물입니다. 야곱은 저희 뒤에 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라. 야곱은 자신의 가족과 재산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움직이게 했습니다. 야곱은 가장 앞서가는 가축대와 종들에게 특별히 해야 할 말을 미리 알려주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가 종들에게 묻게 될 질문과 그에 대한 대답까지 자세히 준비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분노를 풀고 화해하기 위해 세심하고 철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온전히 믿지 못하면 자신만의 생각과 계획을 의지하게 됩니다. 자신의 노력과 준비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안전을 확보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계획은 결국 불신앙의 결과물입니다. 자신의 생각에 빠져 있으면 기도도 하지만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내 생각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온갖 방법을 다 찾습니다. 물론 나름대로 야곱처럼 치밀하게 계획을 만듭니다. 우리는 두렵고 답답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내 생각에 빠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매 순간 자기 생각에 빠져 있기 때문에 인간적인 방법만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있어도 내 생각에 빠져 있으면 두렵고 답답하기만 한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옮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아무리 계획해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만이 답입니다. 세 번째, 잘못을 인정하고 고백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는 또한 두 번째 떼와 세 번째 떼와 그 나머지 떼들을 따라가는 모든 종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에서 어른을 만나게 되면 그분께 똑같이 말씀드리라. 그리고 보십시오. 주인 어른의 종 야곱이 저희 뒤에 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라. 야곱은 혹시 내가 내 앞서 보내는 이 선물들로 형의 마음을 누그러지게 한 다음에 만나면 형이 나를 용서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야곱은 가장 처음 떼를 이끄는 종에게 해야 할 일을 자세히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나머지 떼를 몰고 가는 종들에게도 똑같이 말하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오고 있습니다 라는 말을 꼭 전하도록 당부했습니다.
야곱은 여러 차례 보낸 선물들이 형 에서의 화난 마음을 풀어주기를 바랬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에서의 감정을 완화시키겠다는 전략입니다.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선물을 나누어 줌으로 점차적으로 마음의 변화를 가져서 좀 누그러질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기도이지 야곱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에게 선물을 준 것 자체는 나쁜 것은 아니었지만 선물로만 형의 감정을 풀려고 생각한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형의 환심을 사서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과의 진정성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갈 때 일시적으로 선물을 주면 아주 잠깐 안 좋은 감정을 푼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마음을 사기 위한 선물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야곱에게 필요한 것은 선물 이전의 진정성입니다. 진정한 사과를 할 때 보복에 대한 두려움과 죄책감에서 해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리더는 잘못을 고백할 줄 아는 리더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고 있지만 여전히 자기 주장과 자기 생각이 앞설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더 성장하고 성숙하기 위해서는 기도하면서 잘못을 인정하고 고백할 줄 알아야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삶에서 두려움으로 하나님보다 우리의 방법을 먼저 의지했던 순간들을 떠올립니다. 문제 앞에서 기도보다 인간적인 방법에 의지하며 믿음을 잃어버릴 때가 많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안전을 보장하시는 분임을 믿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과 용기를 주셔서 잘못을 고백하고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갈등과 문제 속에서 먼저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신뢰하며 따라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